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대표들이 들어가서 여러분의 문제를 여러분의 목소리로 함께 이야기할 수 있도록 제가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정부기구도 똑같습니다. 제가 해보면은 청년들 지금 참여한다 그래서 하는데 그거는 일 년에 한 번 정도 회의하는 걸 가지고 청년들 참여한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무총리실 안에 바로 청년정책심의위원회가 있습니다. 저도 참석해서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청년들 오기는 와요. 참 훌륭한 청년들이 많이 오시는데 거기서 뭐 한 길면 두 시간 정도 이야기하고 일 년에 그거 한 번, 두 번 하고 끝입니다. 안 됩니다. 매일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각종 의사결정기구, 정부기구, 사회적 기구 안에 여러분 목소리가 지속적으로 전달될 수 있는 그 구조를 바꿔야 됩니다. 청년이 직접 대표로 참여할 수 있고 언제라도 발언할 수 있고 내가 이야기한 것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지켜볼 수 있는 실행기구를 참여하고 실행기구를 감시하고 실행기구를 감독할 수 있는 여러분의 참여가 필요합니다. 이거 없이는 절대로 말은 달콤한데 그림은 그럴듯한데 다 쓸모가 없는 거치장에 지나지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의 고뇌와 아픔과 많은 미래를 해결할 수 있는 여러분의 참여, 제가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도 오셔가지고 지지선언하고 가시버리면 안 되고 이 선거도 제대로 하느냐, 선거 공약 제대로 하느냐, 여러분이 참여해 주세요. 무엇이든 좋습니다. 여러분의 그 발랄한 생각, 여러분이 어떤 박사, 교수, 전문가, 경험이 많은 사람이 이야기한다고 해서 기죽지지 말고 여러분 이 봄철에 피어나는 새싹을 보십시오. 새싹이라고 해서 거대한 나무, 거목에 비해 새싹의 목소리가 작을 필요도 없고 작아서도 안 됩니다. 새싹은 새싹대로, 거목은 거목대로 한 목소리를 내는 이런 여러분의 청년과 기성세대가 함께 목소리 내면서 하모니를 이루어서 훌륭한 교향곡을 연주하는 위대한 대한민국 우리 함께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
예, 후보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김문수 후보님은 청년 세대의 현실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이것을 해결할 구체적 해법을 가진 유일한 인물이다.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뜨겁게 살아왔던 김문수만이 이 청년들과 함께 공감대를 형성하고 또 이 청년들을